안녕하세요. 퀘이사존 지름입니다. 저는 지금 MSI 대만에 위치하고 있는 MSI 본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엠에스아이에서 저희가 퀘이사존이 와서 좀 특별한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설명드릴 것이 엠에스아이의 전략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노트북 중에 GE63VR Raider 모델이 되겠는데요. 이 스펙을 먼저 살펴보면 인텔의 칠 세대 칠천칠백 에이치큐 카비레이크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. 메모리는 삼십이 지비, 그리고 지포스 지티엑스 천칠십 육 지비의 그래픽 칩셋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성능과 그리고 슬림함 그리고 디자인적인 미학의 절충점을 찾아야 된다고 볼 수가 있는데, 바로 엠에스아이의 GE63VR Raider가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것뿐만이 아니라 게임으로서 가장 중요한 여기는 부분이 있죠. 바로 그겁니다. 디스플레이, 디스플레이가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을 하고요. 따라서 게임할 때 좀 더 부드럽게 즐길 수 있다는 바로 극대화된 장점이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엘이디 점등이 형형색색되다 보니까 아주 아름다운 알지비 엘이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디테일한 면이 있어요. 유에스비 포트 쪽에 엘이디가 들어와요. 이게 이제 그 밤에 이제 조용하게 게임을 하기 위해서 측면 쪽에 유에스비 포트를 꽂으려고 할 때 쉽게 찾을 수가 있겠죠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백이십 헤르츠의 디스플레이, 이것이 게임을 할 때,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더욱더 극대화된 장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. 잔상 이런 것들 분명 디스플레이에 다 남게 돼 있거든요. 빠른 응답 속도가 바로 가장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모델을 저희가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해보기도 했었어요. 지티엑스 천칠십의 게임 성능을 고사양 패키지 게임, 그리고 온라인 게임은 말할 것도 없고요. 고사양 패키징 게임에서도 삼십, 육십 헤르츠의 안정적인 프레임 속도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저희는 앞으로도 엠에스아이의 노트북을 퀘이사존을 통해서 꾸준하게 소개해 드릴 건데요. GE63브이알이 가장 성능과 디자인 그리고 슬림한 모델의 절충점을 찾은 모델이라고 저는 평가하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